아, 근데 나도 그 이세돌 분들처럼 좀 마이크 약간 이세돌 분들 노래 부를 때 어떻게 세팅하시는 거지?
저 세팅 받았는데, 받은 건데 저 이제 제가 할 수 있어요. <laughs> 아, 아닌가? 못하려나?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. 그냥 에코 넣는 거 정도는?
그 뭐더라 그거?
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할게요.
부산. 그곳에서는 노래에 진심인 건가?
마코님! 저한테 말씀하세요.
물음표.
마코님 노래방 하실 수 있게 제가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세구세구 하나도 모르죠?
사운드 거시기 뭐.
노래방 그 스멜 나게 딱 이렇게 왁구님 딱 기분 좋아지는 그 에코 빵빵하게 해드리려고 했죠.
세구세구 완전 컴알못이죠?
뭐.
고세구 완전 컴알못이라 아무것도 모릅니다, 왁구님.
음,
고세구 또 입만 터는 거예요. 제 막상 왁구님이 세구한테 세구님 해주실래요 하면은 <laughs> 아무것도 못하고 다른 사람 데리고 올 겁니다, 분명히. 왜 안 되지? 아니면 하루 전에 이제 대충 배워와가지고. 왁구님. <laughs> 잠시. 왜 안 되는 거지? 분명 똑같은데. 이렇게 하겠지. 세구는 컴알못이다.
나중에 진짜 필요하면은
제품마다 다르지만 보통 위스키 초콜릿에는 2에서 4도의.
예.